여의나루역.
여의나루역 서울특별시 영등포구 여의동로 삼백사십삼.
시각장애인을 대상으로 제공되는 위치정보 검색 서비스입니다.
예, 지점을 등록을.
시각장애인 중심의 공간 관련 정보를 업데이트하며 더 정확하고 편리한 위치정보를 제공하는 플랫폼으로 중소기업이 개발했습니다. 이 업체는 제품의 상용화를 위한 실증과 인증 단계에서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스마트안전 리빙랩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스마트 안전 리빙랩을 통해서 장애인들이랑 직접 현장에서 테스트를 좀 했고요. 테스트를 하다 보니까 단순히 눈앞에 있는 정보뿐만이 아니라 그분들이 원하는 게 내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가는데 필요한 그 도로의 정보, 예를 들어서 뭐 계단이 있다든지 아니면 위험물이 있다든지에 관련된 정보가 좀 많이 필요하시더라고요.
리빙랩은 신기술의 실증과 인증 관련 인프라를 충분히 갖추지 못한 중소 중견기업의 사업화를 돕는 산업혁신 플랫폼을 뜻합니다.
제품을 만들었을 때 어떻게 실생활에 적용해서 어, 그것이 제대로 어, 사용할 수 있게 하겠는가라고 하는 측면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 산업 분야인데 그것이 아직까지 어, 국민적 인식이 확산되지 못하고 있어서 특히나 중소기업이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리빙랩 공간을 스스로가 만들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특히 산업 현장에서 발생하는 각종 안전사고를 예방하기 위한 산업안전 분야와 생활의 편의성을 증대하기 위한 생활안전 분야에서 스마트 안전 리빙랩이 구축돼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화성시 동탄에 구축한 스마트 안전 리빙랩은 표준 가이드라인을 갖다 마련해서 융합 신제품의 인증 및 실증을 지원하는 사용자 참여형 연구개발 실험실로서 화성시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아서 연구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세이프웨어의 착용형 에어백은 실제 작업자들을 모집해 전문기관과 함께 실증을 거쳐 주요 신체 보호 범위를 확대하는 등의 개선 사항을 제품에 적용해 성공한 대표 사례입니다. 안전산업에서 출발한 리빙랩이 다양한 산업 분야에 활용돼 혁신 플랫폼으로 자리잡게 하기 위해 생기원은 스마트 안전 리빙랩의 활용 사례를 공유하고 성과 확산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성공한 글로벌 리빙랩 모델인 아이맥의 드미트리 슈만 박사는 리빙랩을 연구 중심에서 사용자 중심으로 발전시키는데 사람, 기술, 기업 형태의 기업 구조가 결정적으로 작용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밖에 스마트 안전 리빙랩의 표준 가이드라인 개발과 산업 현장 전반에 더 넓게 적용시키기 위한 인식의 확산 등이 필요하다는데 정부와 산업계, 학계 전문가들의 의견이 모아졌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백가혜입니다.